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단매니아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날씨가 정말 춥죠? 네, 가정 내 동파사고 유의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요, 2TFPP637의 제이에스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영우에서 개발한 소재 제이에스는 제품 중 끊임없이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그 선염 아이템인데요. Recycle 폴리 100%고요. 그 다음에 57인치 그 사용폭을 가지고 있으며 182g per yard의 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가공으로는 WR 가공을 했습니다. 네, 기존 메모리의 느낌에서 탈피하여 조금 더 두껍고 표면감이 살아있는 아이템입니다. 매트한 질감과 위사 밀도를 배수로 풍부하게 밀어넣은 고밀도 소재인데요. 요걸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조직이 평직이며 두께와 중량감 더욱더 느껴지는 아이템이죠. 네, 그리고 경위사 차이에서 나타나는 차분한 이 매트 조직은 누구나 선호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입니다. 네, 선염 특유의 우수한 견뢰도 염색성, 선명하고 고급스러운 컬러감과 깊고 오묘하며 은은한 표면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컬러를 가지고 있죠. 그만큼 그 염색성이 매우 좋다는 말씀입니다. 예, 그리고 안정적인 축률로 세탁 후 쉽게 줄거나 늘어나지 않습니다. 네, 핏 안정성과 움직임이 편안하여 전복종이 가능한 seamless한 소재입니다. 예, 봄가을 시즌에는 탄탄하고 형태감 좋은 트렌치코트, 하프 기장의 벨트된 실루엣, 핏되는 롱기장 아우터 등 FW 다운 패딩까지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 아이템을 주저하고 계신다면 제이에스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